네, 이번 동작은 삼각자세 트리코나 아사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먼저 두 다리 사이의 너비를 어깨 너비 두 배 정도로 넓게 벌려내고 먼저 오른발부터 바깥쪽 구십 도, 자, 왼발도 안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돌려내고, 자, 우리 두 팔을 어깨선상 사이드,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오른손으로 나의 오른 발목을 가볍게 터치할 거예요. 자, 우리 왼손 천장 높이 뻗어내고 시선은 왼손 끝 따라갑니다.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골반 당겨내고 가슴 역시 정면. 그리고 천천히 복부의 힘을 사용해서 제자리로 올라오고, 자, 이번에는 오른발 안쪽 구십 도 반대쪽으로 돌려서 반, 가볼게요. 왼발 바깥쪽 구십 도 돌려내고 오른발도 안쪽으로 사십 도. 천천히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올게요. 왼손으로 왼 발목 터치, 오른손 천장 높이 뻗어내고 가슴이 계속해서 바닥으로 꺼지지 않게 활짝 열어내고 다시 한번 복부의 힘으로 상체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두 손 풀어내고 두 다리 중앙으로 지그재그 모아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네, 저랑 방금 삼각자세 트리코나 아사나에 대해서 했는데요. 어, 저는 머무르지 않았는데 조금 더 효과를 보시려면 열 카운트 정도 머물러 계시는 것이 좋고, 어, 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, 어, 머물러 있으면 조금 더 옆구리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